예, 안녕하세요. 김노무사TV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 오늘도 성공사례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예, 좀 많이 걸렸던 사건이에요. 예, 한 3년 이상 걸렸던 사건이고, 예, 좀 생소하고 어려웠던 사건인데, 예, 그 비행기 타시는 분들 얘기죠. 예, 그 승무원들의 산업재해, 승인난 사례인데, 예. 흔히 뭐 비행기 타면서 이제 뭐 재해를 입는 경우는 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비행기 난기류 때문에 뭐 카트가 굴러와서 뭐 다쳤다거나, 또 어떤 사례는 그 비행기 좀 그 마지막에 이제 그 사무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무장 분들이 이제 모든 승객이 탑승하고 문을 닫다가 그 비행기 문짝 아시죠? 이만하잖아요. 그거 닫다가 이제 뭐 팔이 골절된 뭐 그런 상황도 있었고, 그런 물리적인 상황도 많이 있지만, 예, 이번 사안은 정말 비행기를 탐으로써 그 자체만으로서 예, 병에 걸릴 수 있다라는 예, 그러한 이제 가정에서 이제 출발했던 사건이고, 예, 그래서 좀 어려움이 상당히 좀 컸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오늘 사건 성공 사례 간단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이 사건이 예, 물론 뭐 저도 뭐 수년 전에 사실 뭐 칼럼이나 이제 뭐 과학 잡지에서는 좀 봤어요. 뭐 무슨 얘기냐면 그 우주 방사선에 대한 얘기가 흔히 이제 우주 비행사들에 대해서 언제나 문제 제기가 좀 됐었어요. 예. 예를 들어 뭐 우리가 뭐 화성에 간다, 화성에 갈 수 있는 시대가 왔다. 그런데 문제는 <clears throat> 정말로 그 막대한 양의 방사선을 피폭을 당하면서 그 갈 수 있느냐. 예, 이런 뭐 논쟁과 제기가 늘 있어 왔고, 이 문제에 대해서 예, 과학자들이 연구하고 뭐 칼럼도 나오고 그랬던 상황이죠. 뭐 저희도 뭐 그렇게만 알고 있었지 뭐 특별히 뭐 이 문제에 대해서 뭐 우리나라에 아주 그 우주인이라고 그러죠. 뭐 그런 사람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뭐 문제를 의식을 가질 일은 적었었는데, 이게 어느 날 갑작스럽게 좀 다가왔죠. 예. 저희가 그 평소에 좀 알고 지내시던 의사 선생님께서 이상하다. 예. 그러니까 승무원들, 특히 이제 국제선을 많이 타신 승무원들에게 공통적으로 이 혈액암 질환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논의가 돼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이제 좀 해주시더라고요. 이제 실제로 그 선생님이 이제 진료를 하고 계시던 환자분이 이제 승무원이셨고, 강하게 좀 의구심이 들었다. 물론 저도 그 얘기 듣자마자 딱 머리에 떠오르는 거는 야, 우주방사선 문제겠구나. 딱 막연히 거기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말 그대로 이제 아는 거는 우주방사선, 그 다음에 북극항로. 이 두 얘기는 옛날부터 이제 좀 들어왔던 얘기니까 이제 얘기는 알고 있었죠. 뭐 북극항로라 그러면 간단히 설명드리면 비행기가 이제 위도라 그래요. 위도. 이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잖아요. 이렇게 위로 해서 날아갈수록 항로를 이제 위도가 높은 항로를 이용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북극 근처까지 통해서 날아가는 그런 문제가 있고 거기서 방사능 피폭량이 상당하다라는 문제 제기가 이제 꾸준히 이제 계속 돼 왔었던 그런 문제입니다. 뭐 느낌적으로도 사실 문제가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었고 실제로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북극 항로를 이제 개항하고 다닌 지가 94년인가, 2004년인가 6년도부터 이제 시작됐던 이제 이런 문제였더라고요. 예. 그러다 뭐 막연을 했죠. 저희도 이제 환자분을 이제 재해자분을 만나 뵙고 얘기를 듣고 이제 얼마나 국제항공을 많이, 국제선을 많이 이용했고 이런 점을 좀 인터뷰하다 보니까 보통 일은 아니구나. 왜냐하면 이제 흔히들 이제 저희가 승무원들이라 그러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젊고 체력적으로도 좀 우수한 사람들을 이제 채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고 이상하다. 예, 보통 모든 문제는 그래요. 이상하다부터 출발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제 밟아 나가는 단계가 이제 시작되는 거죠. 일단 좀 문헌적 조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이미 국제적으로는 문제 제기가 좀 있었어요. 뭐 대만에서 우리나라 따지면 대만 노동부도 이미 조사를 했고 여기 대해서 어떤 안전 지침이나 가이드를 내린 사례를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 북유럽군에서도 이미 이것으로 뭐 산재로 인정한 케이스도 저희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국내죠. 국내에는 마땅히 기준도 또 그다음에 이게 정확히 피폭량을 측정하는, 이제 방사선 피폭량 측정하는 데이터도 많이 부족하다는 거죠. 물론 법은 있었어요. 법은 있었는데 뭐 차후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기준으로 좀 말도 안 되는 규정과 법률을 좀 가지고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방사능 피폭 선량을 보통은 미리시버트로 이제 측정 선량을 말씀을 드리는데 굉장히 높은 선량으로 이제 기준이 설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별 이 사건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살면서 그 정도 방사능 선량에 피폭될 일이 없는 기준. 예. 그러니까 웬만한 그건 여러분들이 뭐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그 원자로 문 열고 그 노심에 <laughs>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피폭할 수가 없는 선량을 기준으로 이제 세워놓은 거라 이제 봐야죠. 예. 뭐 실제로 원자력 발전소나 뭐 비파괴 검사 하는 사람들도 그 기준은 절대 도달할 수가 없는 기준이죠. 하지만 뭐 우리는 계속 문제 제기가 있었고 문제가 있다 있다 얘기를 해왔죠. 예.
일단 경험적으로도 데이터가 없고 조사 방법도 없다 보니까 처음에 저희도 좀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예. 비행기 노선을 처음에 추적을 하기 시작했고, 사실은 이제 객관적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해야 되잖아요. 예, 어떤 노선, 어떤 비행기, 그 다음에 얼마만큼의 비행 거리를 이동했는지를 이제 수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려움이 많았어요. 근데 다행히도 이 재해자분께서는 되게 좀 적극적으로 본인의 비행 기록을 이제 수집을 해 놓으신 기록이 있기 때문에 다소 수월을 했습니다. 근데 또 문제가 뭐냐? 과거 비행 데이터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비행 기록이라는 것이 뭐 영구적으로 보존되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가 확보할 수 있던 게 뭐 3년, 5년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저희가 필요한 거는 전체 노선에서 근무한 이제 비행 노선이 필요한 거고, 사실 조금 더 정확하게 치고 들어가면은 우주의 날씨, 기상 상태가 기록된 데이터가 필요한데 그 날 때마다 없어요. 우리나라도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뭐 천문연구원 이런 데서 몇 가지 기록을 가지고 있는 거는 같은데 그 당사자가 확인할 수 있는 기록이 없어요. 예. 그리고 당시만 해도 뭐 그 항공사들에서는 뭐 피폭 선량을 뭐 공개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주장은 하고는 있지만, 당시 승무원들은 자신의 피폭 선량이 얼마고 비행기를 얼마큼 타면 얼마큼 문제가 생기고 아시는 분이 없었어요. 예, 그 이후로 뭐 개선이 되어졌다고는 하지만 그런 문제도 있어서 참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비행 경로 쫓아다니는 그 여러분들 그 사이트 검색해 보시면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비행기가 어떻게 뜨고 어떤 노선을 이용하고 고도가 얼마고 그 다음에 속력이 얼마고가 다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그거를 좀 추적을 해서 아, 이걸 방법이 될 수 있을까? 뭘 말도 안 되는 시도를 한 거였죠. 예, 이런 시도도 좀 해봤었고, 그래서 안 되는 지점을 좀 확인하고, 예, 이제 자문을 구할 수 있는, 예, 여러 좀 분들을 찾아갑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가장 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는 항공기에 관련한, 예, 정확히 말하면 운항 승무원들 협회, 운항 승무원 파일럿 말하는 거예요. 그 협회에 가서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기회가 필요하겠다. 예, 그래서 공부를 좀 할 수 있는 기회를 소개를 받아서 저희가 운항 승무원들이 그동안 자신들끼리 이제 플라이 루트의 문제, 북극 항로의 문제, 그 다음에 고도의 문제 이런 거에서 좀 정리한 기록을 좀 확인하고 받을 수 있었고, 예. 또 한 가지로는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좀 장기간 연구해온, 예, 저희가 좀 과학자분을 좀 소개를 받아서, 예, 내용을 좀 공부를 할 수 있는 학습의 기회를 얻기도 했죠. 문제는 이제 이분들이 국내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 2명, 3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국토부나 이런 부서랑 좀 의견도 좀 갈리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기초적인 문제가 뭐고 쟁점이 뭔지를 알아야 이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어요. 사실 저희가 이제 산업재해 신청을 준비하면서 근로복지공단이 이제 처음 이 문제에서 바라보는 태도를 느꼈을 때는, 예, 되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마라, 뭐 이런 느낌으로 좀 접근했던 건 확실히 맞습니다. 예.
이 문제가 그러니까 심각한 것에 대해서는 인식조차 하지 않아요. 예. 그냥 우리는 모르는 일인데 어떻게 조사를 할지 어떤 방법으로 접근할지 뭐 모른다, 이런 지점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았죠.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문제가 시작되고 여론화가 되면서 되게 제보가 좀 많이 왔어요. 예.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 제보가 온 암 유형이 되게 비슷해요. 예. 가장 많은 것이 혈액암, 피부암, 그 다음에 뭐 유방암 순으로 이렇게 좀 이어지는 경로가 대체적으로 우리가 전리방사선과 좀 관련이 있다는 내용의 암질환들이 상당히 제보가 좀 많이 이어졌고, 놀라운 것은 그 건강한 사람들이 아, 무슨 암질환이 이렇게 많어 할 정도로 제보는 좀 많이 있었다라는 점이죠. 예, 그렇게 해서 기초적인 조사를 시작하고, 예, 쟁점을 도출하고 이제야 이제 무엇이 문제인가를 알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그 문제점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추적을 다시 시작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예, 사건이 진행되는 거죠.